국민의힘 김예지입니다. 한국출판문화산업진흥원 김준희 원장님 계시죠? 안 계신가요?
예.
앞에 나오세요.
계십니까? 네.
예.
네. 말씀을 안 하시면 저는 계신지 모릅니다. 네. 출판문화산업진흥법에 따르면 한국출판문화산업진흥원의 직무 중 하나가 독서진흥 등 출판수 진작을 위한 사업 수행입니다. 그리고 한국출판문화산업진흥원에서 실시한 제5차 출판문화산업진흥계획 수립을 위한 조사 연구에서 첫 번째 추진 과제로 모두를 위한 책으로 수요 다양성을 확대하겠다는 연구 결과도 나왔습니다. 이에 한국출판문화산업진흥원에서 장애인 접근성 강화 전자출판물의 부족을 개선하고자 장애인 독서율 향상에 기여하기 위해 장애인 접근성 강화형 전자책 제작 지원 사업을 시행하셨죠.
예.
네, 그래서 제가 직접 사봤습니다. 진짜 접근 가능한지. 그래서 오늘 그걸 좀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문제가 상당히 많았습니다. 제 그 전화기를 직접 가지고 왔는데요.
0%.
자, 이게 지금 그 초기 화면입니다. 교보문고에서 이 해당 EPUB 3.0에 해당하는 이게 지금 접근 가능한 그 전자책의 포맷입니다.
도서 목록을 업데이트합니다.
도서 목록이 나오는데요. 이게 딱 소리만 나지 아무것도 읽어주지 않습니다.
0%.
여기도 지금 여기가 어디냐면, 네, 정면 보이시지 않을 수도 있는데 이게 지금 도서 제목이 나와야 되는데 안 읽어요. 저는 이 도서를 샀는데 도서 제목도 읽을 수가 없어요.
10%.
이게 이제 10% 제가 읽긴 읽었어요. 뭔지 모르고.
10
네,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2%.
이거 접근성 이게 어떻게 된 겁니까, 이거?
99% 90
그쵸? 그래서 제가 이걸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버튼.
아, 이거 잠깐만요.
선택됨. 플레이카그 플레이카그 will PNG 이미지.
잠깐만요. 저희 직원의 도움이 필요하네. 이거 다른 책으로 가주세요.
보이스오버를
그러니까 이렇게 지금 이게 지금 플레이어 접근성에도 문제가 있는 거고요. EPUB 3.0 자체가 접근성을 지킨 전자책입니다만 이거 자체도 지금
교보이북 버튼. 표지 이미지.
잘 된 부분이 이게 지금 표지라고 나오고요.
0%. 표지 버튼.
표지에서 넘어갈 수가 없어요.
0% 0% 표지 이미지.
저는 계속 표지만 봐야 돼요. 보통은 이렇게 swiping을 하면 표지에서 이제 다른 이제 페이지로 넘어가는 게 맞습니다. 이런 동작을 하게 돼 있거든요. 근데 전혀 넘어가지가 않고 있어요. 지금 이게 약 1억 원 정도를 투입하신 예산이 그 정도 맞죠?
예, 맞습니다.
네, 근데 이게 1억 원을 어떻게 이렇게 쓰셨습니까? 이거 제가 물론 이거 환불을 받았지만 그러니까 이거 이 처리도 마찬가지였는데요. 이거를 해결해 주시려기보다는 환불하고 그거를 교보문고에서 내리셨더라고요. 접근성 강화형이라는 말을 내리셨어요. 이 처리로는 상당히 무책임한 처리였고요. 그리고 아까 제가 그 다른 그 콘텐츠진흥원에도 개인 관련 그리고 OTT 관련 말씀드렸는데 언제까지 지원만 합니까? 지금 이거로 21년에 16종 만들었고 올해 18종 만들었고 올해 24종 만들었는데 이거 갑자기 국가에서는 사실 국가에서는 다 이거 만들라고 지원할 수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진흥원에서 해야 될 일은 이런 것을 통해서 알려야죠. 그래서 이것은 독서 진작도 있지만 도서 출판에도 그 잠재적 그 수요자를 늘리는 그런 기회라고 그 인식 개선을 어떻게 하실 예정입니까?
지금 말씀해 주신 부분을 저희가 다시 점검을 해서 사용 편의성을 확실히 높이도록 하고요. 예산 탓하지 않고 저희들에게 주어진 예산을 최대한 잘 써서 장애인 접근성을 높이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최소한의 예산이 뭐 물론 저도 이거 부족하다고 생각하지만 이게 항상 이거를 계속해서 올려서 뭐 전체 뭐 지금 출판진흥 그 위원회 대한출판문화협회 납본 기준으로 보면 2021년에 64,657종이에요. 근데 지금 한 거로 보면 0.003%거든요. 그래서 이걸 다 하자는 얘기가 아니라 이것을 통해서 계몽하셔라. 인식 개선을 하셔서 이것을 누가 예산을 국가에서 꼭 이렇게 해줘야지 선심 쓰듯이 해주지 말고 출판업계에서 자동적으로 이거 사실 전자책은 요즘에 추세이거든요. 근데 이게 뭐 다른 그 특별한 기술적인 추가적인 내용이나 이런 것들이 들어가는 게 아닙니다. 다만 이 가이드라인이 있어요. 이 가이드라인만 지키면 이 EPUB 3.0 이 그 포맷에 맞게 만들 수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플레이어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거 지금 확인을 하실 수가 없다고 했는데 사실 확인하셨어요. 이 접근성이 마련되지 않아서 이렇게 그 어려움을 겪는다는 것을 이 분명히 평가를 거치셨거든요. 제품 품질 점검에서 근데 통과를 했어요. 점검에는 해당 분야 전문성을 갖추고 계신 사업 심사위원들이 장애인 접근성 강화형 이 전자 포맷 이 그 뭐지 3.0 EPUB 3.0도 관련한 되신 분들이 들어오셨어요. 교보문고 관계자도 들어오셨고 국립장애인 도서관의 사무관도 심사에 함께 하셨는데도 불구하고 이거를 내놓으신 거예요. 이거를 쓰라고. 근데 쓸 수가 없어요. 예산은 들어갔고 쓸 수 없는 그 결과물을 내놓으셨는데 이 만약에 여기 계신 의원님들이 사실 이런 거를 읽어보실 일이 있겠어요? 모르시겠죠? 그럼 이건 그냥 예산만 낭비된 거거든요. 이거 또 어떻게 하실 거예요?
예, 그 불편한 점을 확실하게 개선해서 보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불편한 점이 아니라 불가능한 점을 고쳐주세요.
알겠습니다.
네. 이상입니다.
네, 김예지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 관련된 내용은 우리 출판진흥원뿐만 아니라 문화체육관광부에서도 함께 그 김예지 의원님 지적하신 사항에 대해서 잘 좀 개선 방안을 조기에 마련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다음은 이용호 위원님 해주시기 바랍니다.